아, 반갑습니다. 트럭직구입니다. 오늘은 메가트럭 냉동탑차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이백칠십 마력입니다. 아, 또 주행거리는 삼십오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아, 연식은 십사 년 구월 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십오 년형, 어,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현대 메가트럭 마지막 모델입니다. 이백칠십 마력에 어, 주행거리 삼십오만 킬로미터, 삼십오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아직 도색은 전입니다. 도색은 전이고, 어, 현대 정탑인데, 어, 현대 정탑 출고 냉동탑차인데 저쪽, 어, 운전석 쪽은, 어, 벽이 우-, 울어서 요렇게 새 걸로 벽을 완전히 교체를 했습니다. 요번에, 어, 거금을 들여서 완전히 교체를 했고, 워낙 경주, 경주 사장님한테 사왔는데 워낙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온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도 좋고 외관도 아직 도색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무엇보다도 주행거리가 이제, 어, 삼십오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아, 자가용으로 계속 사용해 온 차량이고 삼십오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았고, 어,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도 아주 좋고 앞 타이어는 거의 뭐 새 타이어급이고, 어, 프레임도 아주 좋습니다. 프레임도 좋고, 프레임은 뭐 저희 부산, 울산, 뭐 경주권만 운행하다 보니까, 경남권으로 뭐 운행을 하다 보니까 프레임이 아주 뭐, 어, 출고 때 그대로 상태라고 할 정도로 프레임이 아주 깨끗합니다. 아, 뒷타이어도 이렇게, 어, 양호하고, 어, 야마 좋은 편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프레임이 아주 양호합니다. 아, 프레임이 아주 양호합니다. 예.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 평바닥이고 이렇게 이트랙도 다 돼 있고, 앞에 냉동기, 그리고 뒤, 뒤쪽은 냉장기 저렇게 돼 있고, 어, 현대탑이 보니까, 어, 저쪽 운전석 쪽이 저 냉동선을, 어, 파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벽이 약한 것을 요번에 새 걸로 완전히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 놓고 바닥도 이렇게 튼튼하고, 어, 뒤쪽은 바닥이 약간 우는 것을, 어, 특장에서 벽을 고치면서 완전히 보강을 완료했습니다.
자, 파워게이트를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게이트도 아주 작동이 잘 되는데, 자, 게이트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대, 어, 출고할 때, 어, 상태인 것 같습니다. 출고할 때 게이트까지 아마 달려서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데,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어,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이렇게 육 미터 이십, 육 미터 이십입니다. 자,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육 미터 십팔, 길이는, 넓이는 이 미터 이십팔, 높이는 이 미터 이십일입니다. 이 미터 이십일, 이렇게 나와집니다. 자, 게이트 작동 잘 되고, 보시면 프레임이 이렇게 완전히 뭐, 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이렇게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어, 십사 년 구월 이백칠십 마력, 어, 마지막 모델이고, 이렇게, 어, 스티커 다 있고, 골드 모델입니다. 이렇게 히터하고, 어, 에어컨하고 이렇게 통풍시설 다 돼 있고, 어, 아직 그 수리하고 한다고, 어, 실내 클리닝도 하지 않았는데, 어, 차주분께서 워낙 깨끗하게 관리를 하셔서 뭐 거의 실내 세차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 다 해놨고, 어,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음, 주행거리는 삼십오만 칠천육백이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조용합니다. 예. 어, 요, 요거는 후방 카메라인데, 요렇게 후진기어 넣으면 요렇게 나타나게끔, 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도 다 잘 나오고, 어, 요렇게 냉동기, 냉동, 냉장 요렇게 다 구분되어 있고, 음, 실내 아주 깨끗합니다. 어, 메가트럭 이백칠십 마력, 어, 초장축 냉동 탑차, 아, 파워게이트가 필요하신 사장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럭직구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